우리가 계속하기 전에 이런 자동차 소식이 마음에 드신다면 auto Masters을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 한국 자동차 시장에서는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가 무려 최대 오천만 원까지 할인되는 말 그대로 역대급 가격 폭탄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벤츠는 단순한 차량을 넘어 하나의 상징처럼 여겨져 왔고, 특히 E클래스는 중산층의 성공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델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징 같은 E클래스가 제네시스보다 싸게 구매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면서 자동차 시장 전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은 커뮤니티에서 소나타 값에 벤츠 사는 시대가 오다니, 이건 진짜 평생 한번 올까 말까 한 기회다, E클래스 역사상 최저가라며 광풍 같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최근 신형 더블유 일사 E클래스가 한국에 출시되면서 기존 세대인 더블유 십삼 모델들의 재고가 한꺼번에 남아버렸고, 벤츠 딜러사들은 이 재고를 빠르게 정리하지 않으면 신형 물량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제네시스 지팔십은 판매량이 꾸준히 강세이고 비엠더블유는 다섯 시리즈 금융 혜택으로 시장 점유율을 공격적으로 끌어올리고 있으며, 전기차 수요 증가로 가솔린 중형 세단 경쟁이 줄어든 상황까지 겹치면서 벤츠는 결국 상상도 못할 수준의 초대형 할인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할인된다고 해서 더블유 십삼 E클래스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 모델은 여전히 우아한 외관 디자인, 균형 잡힌 차체 비율, 품격 있는 엘이디 헤드램프와 고급스러운 실내 구성 등으로 중형 세단 디자인의 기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벤츠 특유의 고급스러운 주행 질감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정숙성, 부드러운 승차감, 고급스러운 시트 촉감, 버튼과 마감재의 세밀한 품질 등은 지금 신차들과 비교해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또 이번 할인 대상인 이티 오십, 이씨 오십, 이씨 오십, 포마티씨 모델들은 모두 구단 자동 변속기의 부드러운 기어 변속, 안정적인 고속 주행, 한국 도로 환경에 최적화된 승차감과 핸들링을 제공하며, 특히 육 기통 이사오공 모델은 묵직한 힘과 정숙한 엔진 사운드로 한국 운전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주는 모델입니다. 기능 역시 신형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삼 점 삼 인치 듀얼 디스플레이, 엠비유엑스 음성 명령, 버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 adaptive cruise, 차선 유지 보조, 지능형 엘이디 헤드램프 등 일상 주행에서 필요한 기능은 모두 들어있어 실사용 측면에서는 여전히 현대적인 차라는 평가를 받을 만합니다. 이제 가격을 보면 더 충격적입니다. 이이오싱 아방가르드는 칠천만 원대 정상가에서 삼천삼천만 원대 중반에 살 수 있고 이삼오공 에이엠지 리니는 팔천오백만 원대에서 최대 오천만 원 할인으로 사천만 원대 초중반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일억 원대 초반이었던 이사오삼 포매타이스는 오천만 여 육천만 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즉, 제네시스 G80 중간 트림보다 싸게 육 기통 벤츠를 살 수 있는 상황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이런 가격은 다시는 안 온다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최대 할인은 차량 문제 때문이 아니라 신형 물량 확보, 재고 과다, 경쟁 심화, 연말 재고 압박 등 여러 구조적 요인이 겹친 결과일 뿐이고 사실상 소비자에게만 유리한 기적 같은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독일 프리미엄 세단을 고려하고 있었다면 지금이 정말 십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기회이며 재고가 소진되는 순간 가격은 즉시 정상 수준으로 돌아갑니다. 이번 할인은 단순히 자동차 한 대의 가격 문제가 아니라 한국 자동차 시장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할인된 E클래스와 신형 제네시스 G80을 직접 비교해 어떤 차량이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가성비 프리미엄 세단인지를 분석해드리겠습니다.